오늘 한 작업입니다. 음, 이게 아파트 정화조입니다. 꽤 큽니다. 여기가 바로 이 아파트 단지들 여러 개 합친 여기에 정화조인데, 음, 이 에프알피로 만든 이 아파트 정화조 지붕이 이 톡이 거의 없는 상, 없는 이런 상태인데, 그나마도 다 삭아가지고 이 아예 침하돼서, 음, 그 무너져 내렸던 그런 상태입니다. 그런데 이거를 다시 다 들어 올리고, 음, 그리고 이게 지붕이 에프알피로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블록마다 다 뜯어서 다 뜯어 드러내고, 여기 여기 톡 보이시죠? 요 톡. 여기 우리가 만든 이 안 까봤고, 여기 스텐 철판으로 그, 저 뭐야, 저 박아놓은 여기 톡입니다. 톡에다가 다 올려놨죠. 하나하나 뜯어다가 이 블록을 하나하나 뜯어다. 음. 그리고 이거 뚜껑을 다 만들어주고, 이제 오후에는 여기다 이제 도색만 하면 됩니다. 제일 유-, 제일 힘들었던 점은 이게, 이게 지금 정화조 똥통인데 이 미터 오십이 넘어요, 깊이가. 이렇게 자칫하면 이게, 이, 이게 에프알피 뚜껑을 하나하나 다 분해해서 이렇게 올려놓고 조립할 때 떨어질 수도 있, 있었는데, 어, 다행히 잘 됐네요. 음. 오후에는 빨리 도색만 하면 끝입니다. 순조롭게 일은 잘 됐어요. 도색이. <laughs> 아우, 오늘 작업 성공.